한 달 편집해서 방송을 내보내는 거란 말이에요.
예.
이렇게 열심히 살았나 싶을 정도로 일에 미쳐 있더라고요, 제가. 한편으로는 또 슬펐어. 다행인 게 지금이라도 내가 이걸 정리하면서 이 사실을 깨달아서 내 아들은 이렇게 살게 하면 안 되겠다 라는 생각이 확고하게 들더라고요.
음.
전 제가 그래도 즐기면서 살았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아니었던 것 같아요, 솔직하게 말하면. 너무 갈아 넣었어.
음.
근데 갈아 넣은 결과가 아직도 이런 게 좀 많이 슬퍼요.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건 지금 내 인생은 어쩔 수 없다. 갈아 넣어야 된다. 더 갈아야 된다. 이제 여기서 40까지 끝을 못 보면, 그러니까 40의 끝이라는 게 뭐냐면 경제적인 자유의 시작이 보이긴 해야 된다.
마흔쯤에,
40까지는 아무리 늦어도 40까지 경제적 자유의 그 문턱에는 들어가 있어야 된다.
음, 음,
그래야 50 되기 전에 실현을 해놨겠죠. 그런 생각을 너무나 간절하게 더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열변을 하는 이유는 뭐가 됐든 죽이 되든 밥이 됐든 이렇게 우리가 대화하는 거를 찍어 놓으면 뭔가 영상이 만들어지는 거고 그냥 쇼츠로 올려보는 거예요.
뭐 하나, 그지? 어.
터졌어. 그럼 재밌겠지. 야, 주문 이게 왜? 이게 왜 조회수가 왜 나와? 나는 선배한테 그 반응을 보여주고 싶어요. 그럼 선배가 나보다 더 날뛰겠지.
음,
제가 원래 처음에 장사에 미치지 않았던 이유가 2시간 동안 오픈할 때 청소하고 마감할 때 2시간 동안 청소하고 그 하루에 총 4시간을 청소하는데도 힘들었거든요.
음,
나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런 개 같은 마인드를 갖고 있었어요. 근데 3개월 동안 매출이 안 나오니까 영끌 대출을 다 해가지고 차린 가게인데 3개월 만에 문을 닫아?
음,
말이 안 돼 이거. 그 앞으로의 그걸 감당할 자신이 없었어요. 그래서 그때부터 24시간을 한 거예요. 내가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었어. 문을 열어놓는 거 말고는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. 근데 또 여자친구랑 같이, 지금의 와이프랑 같이 했었는데 와이프한테 밤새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.
음, 음,
걔도 하루에 16시간을 일했는데 진짜 힘들거든요. 진짜 힘들어요. 다려놓은 자. 일단 가서 자. 어쨌든 나는 지금 우리가 살려면 해야지 어떡해 하고 짜증을 많이 내면서 했어요. 그냥 한 게 아니라 와이프한테 솔직히 좀 서운했어요. 아, 나 지금 이렇게 죽어라 용쓰고 있는데 좀만 도와주지. 왜 그런 생각을 했냐면 내가 배달 대행비 넣을 돈이 없으니까 주문이 들어오면 내가 직접 갔어. 배달 하나 들어오면 일시정지 눌러놓고 존나 뛰어서 갖다 주고 와. 그럼 다시 일시정지 풀고 장사해. 또 와. 그걸 반복하니까 와, 주문이 많이 들어올 수 있는데 아, 내가 배달 갈 동안 누군가 여기 한 명만 있어준다면 그 생각이 드니까 서운하더라고.
음,
그래서 티를 내고 새벽 2시, 3시까지 붙잡아 놨었어.
음,
근데 그것도 며칠 못 가죠. 죽지 애가. 아침 10시에 또 일하러 나와야 되는데. 그래서 그냥 체념하고 제가 큰맘 먹고 당근으로 전기자전거를 샀어요.
음,
그리고 일시정지를 안 누르고 전기자전거를 타고 갔다 오는 동안 휴대폰으로 주문을 받고 빨리 최대한 빨리 돌아와서 조리를 하고 그걸 계속 반복했어. 그렇게 한 달이 지났더니 1,000만 원이 올라갔더라고 매출.
원래 980만 원, 1,020만 원 이렇게 나오던 가게가 2,400만 원까지 올라갔어요. 그래서 통장에 돈이 좀 남았을 때 다리한테 바로 얘기해서 알바 뽑자. 그래서 알바를 뽑았어. 그리고 알바가 있는 시간에 저는 집에 가서 3, 4시간이라도 자고 왔어요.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 5천 얼마를 팔고 있더라고요. 그때 진짜로 미친놈 소리 들으면서 일했거든요. 욕을 한 게 아니라 응원을 한 거라고 생각하는데 니 그렇게 돈 벌어서 뭐 할래라는 소리를 제일 많이 들었어요. 근데 나는 지금도 절대 후회하지 않아. 그 술자리를 못 가고 하계 휴가, 동계 휴가, 뭐 스키장이랑 빠지랑 이런 데 놀러 가는 거 안 간 거는 후회 하나도 안 해요. 그 진짜 잠깐이잖아요. 술 담배랑 같은 거예요, 저한테는 그게. 저 담배를 꽤 오래 폈거든요. 지금도 피고 싶거든요, 솔직하게 말하면. 근데 참는 거예요. 나도 노는 거 얼마나 좋아하는데요, 제가. 진짜 좋아해요. 근데 참는 거거든요. 지금 참지 않으면 나중에는 아예 못 놀 것 같아서. 저는 진짜 그렇게 살고 있거든요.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는데 그렇게까지 너를 몰아붙여서 살아야 돼? 그렇게 살아도 이 정도야. <laughs> 그게 현실이라고 생각을 해요, 저는. 근데 이렇게 몰아붙였던 뭐든 간에 실천을 하는 사람은 분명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해요, 저는 진짜. 일론 머스크 그 지금 세계 최고 부자잖아요. 그 형 진짜 알죠? 스토리 알죠? 장난 아니에요. 저는 세 발의 피도 안 될 정도로 열심히, 난 꼴랑 해봤자 뭐 3년 남짓 그렇게 산 게 단데 그 형은 거의 <laughs> 평생을 그렇게 살고 있는데 진짜 대단한 거죠. 근데 그 분들의 모든 공통점이 다 내가 한 고생은 세 발의 피도 안 될 만큼 어마무시한 역경을 딛고 일어선 사람들이지, 처음부터 잘 된 사람 진짜 저는 아직은 제가 읽어본 존경하는 강연해주시는 분들은 없었어요. 그리고 선배가 뭔가 이렇게 축 처지는 기분을 느낀다고 했잖아요. 단언컨대 거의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럴 거예요. 지금 열심히 하면 된다라고 얘기하는 저조차도 혼자 있잖아요. 편집이라도 하고 있으면 다행이에요. 근데 할 일도 다 해놨어. 손님이 안 와. 배달도 안 들어와. 조용해 그냥. 그러면은 저도 저 밑으로 자꾸 가라앉죠 계속. 그래서 제가 선배한테 자꾸 나오라고 하는 게 사람은 혼자 있으면 안 돼요. <laughs> 진짜 혼자 있으면 안 돼요. 산책이라도 하고 또 밖에 가서 리프레시하고 하셔도 돼요. 제가 장사하면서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성장이란 걸 하긴 하잖아요. 그게 저는 어떻게 하게 됐는지 누가 물어보면 명확하게 답을 할 수 있거든요. 내가 처해 있는 이 상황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남에게 오픈을 하면 성장을 할 수 있어요. 서로의 생각이 정답이라고 사람은 생각을 하잖아요. 지금 이 상태로는 돈을 벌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지만 그리고 돈을 모아서 제 상가나 건물이나 뭘 살지는 모르겠지만 거기에는 제 브랜드를 넣을 거거든요. 그때는 퍼포먼스까지 낼 수 있는, showing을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만들어 보고 싶어요. 행복이라는 게 개개인마다 다르게 있는데 저는 지금 그 행복의 기준이 가족이 확실하거든요. 저한테. 칠백이 산책할 때 행복하고 다들이랑 그냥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맛있는 거 먹고 되게 진짜 행복함. 그리고 선배랑 편안하게 이렇게 이런 시간도 저한테는 되게 행복해요. 와, 왜 11시 40분이에요? <laughs> 일단 저는 설거지하면서 얘기 더 하고 싶으면 설거지하면서 해도 되잖아요.
일단은 아, 아, 나 콜라 하나 다 마셔도 괜찮아.
네, 그래.